부산경남 일 경주 이세마들의 루키원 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가운데 오 번 원더풀 바우가 빠른 출발, 안쪽에서는 이 번 파워 사운드가 강공을 펼치면서 선두 자리를 노립니다. 파워 사운드와 원더풀 바우 이 번, 오 번 두 마리 선두권에 나섰고 사 번 해운대 스타가 삼 위권입니다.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육 번 성실스타, 외곽의 구 번 썬더퓨리는 이제 오 위권 모습을 보이면서 선두권에 몸담았습니다. 이마신 뒤에서 십 번 아임킹이지가 중간 그룹을 이끕니다. 칠 위는 팔 번 낙동정사, 팔 위는 십이 번 마더마운틴, 구 위는 십일 번 아델 호랑이 뒤쫓으면서 삼 코너 빠져나가서 사 코너에 진입했습니다. 선두 계속해서 오 번 원더풀 바우와 안쪽에 이 번 파워 사운드 두 마리가 반마신차의 접전 상황으로 사 코너를 선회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선두권 가담받은 육 번 성실스타가 종반 바깥쪽 이 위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. 선두 오 번 원더풀 바우와 바깥쪽 육 번 성실스타 두 마리가 선두권에 나서 있고 안쪽에 이 번 파워 사운드는 삼 위권 근소하게 뒤쫓습니다. 한가운데 오 번 원더풀 바우 계속해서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두 살짜리 암말 이번 경주 데뷔전인 오 번 원더풀 바우, 안쪽에 이 번 파워 사운드가 다시 이 위로 올라왔고 육 번 성실스타가 바깥쪽 삼 위입니다. 선두는 오 번 원더풀 바우, 안쪽 도전하는 이 번 파워 사운드, 오 번, 이 번 그 안쪽에 십 번입니다. 오 번 원더풀 바우 초반 빠른 출발, 결국 중반까지 여유있게 지켰습니다. 이 번 파워 사운드의 도전을 뿌리치고 선두를 지켰던 오 번 원더풀 바우, 이번 경주가 데뷔전이었던 말입니다. 오 번 원더풀 바우와 이 번 파워 사운드 두 마리의 출발대 열렸습니다. 부산경남의 이경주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. 삼 번 비케이가이와 일 번 한라백도, 오 번 닥터페로가 하위권 처진 가운데 선행을 노리는 이 번 이터널 에이스입니다. 바깥쪽으로 사 번 인세이셔블이 이 위로 따라붙었습니다. 삼 위는 팔 번, 팔 번 골든포인트, 사 위는 일 번 한라백도, 선두그룹 네 마리로 형성되면서 삼 코너를 눈앞에 둡니다. 이 번 이터널 에이스와 사 번 인세이셔블 두 마리 격차 일 마신차로 일, 이 위 삼 코너에 진입했습니다.
일 마신 뒤 바깥쪽에서 팔 번 골든 포인트가 삼 위, 안쪽에 일 번 한라백두가 여전히 사 위로 뒤쫓습니다. 오 위는 육 번 액톤 파워, 육 위는 십 번 하비스트 댄서, 칠 위는 오 번 닥터페로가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이 번 이터널 에이스와 사 번 인세이셔블 두 마리의 격차가 조금씩 좁혀졌고 팔 번 골든 포인트가 걸음을 내기 시작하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안쪽 이 번 이터널 에이스를 위협하는 바깥쪽 팔 번 골든 포인트, 한가운데는 사 번 인세이셔블이 다시 선두권 싸움에 가담해 넣으면서 세 마리 싸움 격렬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이제 남은 거리는 이백이십 미터, 선두 싸움 사 번 인세이셔블과 바깥쪽 팔 번 골든 포인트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졌습니다. 안쪽에 이 번 이터널 에이스는 삼 위로 밀려 있습니다. 안쪽 사 번 인세이셔블이 반마시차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팔 번 골든 포인트 두 마리의 싸움에서 일 마시차 간격을 벌리고 시작하는 사 번 인세이셔블, 사 번 팔 번 이 번. 사 번 인세이셔블 십 개월의 공백을 깨고 출전했던 이번 경주 십팔 번 골든포인트의 도전을 뿌리치고 결국 일마신차 정도 앞서면서 사 번 인세이셔블이 복귀전을 우승으로 마무리하게 됐습니다. 부산 경남의 삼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오 번 천마브라보 출발이 늦은 가운데 바깥쪽 팔 번 그래핀킹과 구 번 해브어굿타임 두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선행에 나선 팔 번 그래핀킹 서강주 기수입니다. 바깥쪽 이 위로 따라붙는 구 번 해브어굿타임 김어수 기수입니다. 삼 위권은 네 다섯 마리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사 번 에이원스와 육 번 우승헌터, 외곽을 도는 십일 번 투투코인과 십이 번 리아논 포인트, 안쪽에는 일 번 이글스타까지 자리하면서 삼 위 그룹이 한데 뭉쳐진 상황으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팔 번 그래핀킹은 단독 선두로 여유있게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. 사 마신 이상 앞서 있습니다. 이 위권 안쪽 일 번 이글스타와 바깥쪽 구 번 해브아굿타임 두 마리 싸움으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는 팔 번 그래핀킹 독주를 펼치고 있습니다. 여기에 이 위 싸움 일 번 이글스타가 조금씩 걸음을 내면서 팔 번 그래핀킹의 뒤를 쫓습니다. 삼 마신차까지 추격하고 있는 일 번 이글스타, 삼 위권은 안쪽 삼 번 아티스가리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팔 번 그래핀킹 직전 경주의 아쉬움을 이번 경주 풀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팔 번 그래핀킹을 앞세우고 단독 이 위로 달리는 일 번 이글스타, 팔 번 일 번 삼 위권 싸움에서 십일 번 투투코인, 바깥쪽으로는 이 번 천마아서가 모습을 보입니다. 팔 번 그래핀킹 여유있게 선두 지켰고 일 번 이글스타, 팔 번 그래핀킹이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독주를 펼쳤던 천이백 미터 삼 경주였습니다. 직전 오 등급 승급전에서는 외곽 주행을 하면서 아쉬운 모습을 보였던 팔 번 그래핀킹, 이번 경주 수습기수인 부산 경남의 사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팔백 미터 장거리 경주입니다. 안쪽에 일 번 바벨 포세이돈이 출발이 좋았습니다. 삼 번 히어로맨도 빠르게 선두권에 나서고 있고 이 번 다이아포스와 함께 안쪽에서 선두권 공략합니다. 외곽에서는 십일 번 연승 브라보가 빠르게 치고 나면서 선두권에 합류했습니다. 삼 번 히어로맨이 선행, 바깥쪽 십일 번 연승 브라보, 안쪽에는 일 번 바벨 포세이돈 세 마리가 삼각편대를 형성했습니다. 그 뒤쪽으로 이 번 다이아포스와 구 번 킹비드가 바짝 따라붙으면서 바깥쪽에서 사, 오 위에서 삼, 사 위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. 중간그룹 이끄는 말은 사 번 챔프고 이번 경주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말입니다. 이제 삼 번 히어로맨이 뒷직선주로 중반에 다가서기 시작합니다. 이 위는 십일 번 연승 브라보, 여전히 안쪽에 일 번 바벨 포세이돈과 이 번 다이아포스가 자리하고 있고 외곽에는 구 번 킹비드가 선두권 삼 위 자리를 점하고 있습니다. 선두그룹 가장 뒤쪽에는 사 번 챔프고가 오 위, 육 번 할리우드 퀸이 바깥쪽에서 육 위로 모습 보이면서 선두부터 하위까지 간격 크지 않은 채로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계속된 선두 삼 번 히어로맨, 바깥쪽에서 구 번 킹비드가 십일 번 연승 브라보와 함께 바깥쪽에서 승부수를 띄우면서 이 위 자리를 노려나오고 있습니다. 삼 번, 구 번, 십일 번, 삼 번, 십일 번, 구 번 세 마리가 반마신차의 접전이고 그 뒤에 일 번 바벨 포세이돈이 사 위, 이 번 다이아포스가 오 위, 사 번 챔프고는 육 위로 밀리면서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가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삼 번 히어로맨과 바깥쪽 십일 번 연승 브라보 두 마리의 격차, 반마신차의 접전 계속됩니다. 아직까지 걸음 지켜내고 있는 삼 번 히어로맨, 바깥쪽 십일 번 연승 브라보, 안쪽에는 일 번 바벨 포세이돈이 치고 나면서 이 위 자리 노리고 있습니다. 삼 번 히어로맨과 일 번 바벨 포세이돈, 십일 번 연승 브라보는 걸음이 무뎌지는 가운데 사 번 챔프고가 이제 삼 위권 공략해 나오고 있습니다. 단독 선두 굳히기 들어가 있는 삼 번 히어로맨과 단독 이 위는 일 번 바벨 포세이돈, 삼 번, 일 번, 그 안쪽 사 번 챔프고, 삼 번, 일 번, 사 번입니다. 삼 번 히어로맨 초반 선행 종반까지 여유있게 지켰습니다. 일 번 바벨 포세이돈과 사 번 챔프고, 삼 번, 일 번, 사 번 세 마리 앞섰던 천팔백 미터 부산 경남 사경주 함께 하셨습니다. 주파 기록 일 분 오십칠 초 플랫이었습니다. 우승마 평균 기록과 거의 동일해졌습니다. 출발했습니다. 부산 경남의 오경주 국산 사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. 안쪽에서 오 번 스톰 트윈과 사 번 로드 투브이, 삼 번 운주오션 세 마리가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. 선행 싸움 치열합니다. 한가운데 사 번 로드 투브이, 안쪽에 삼 번 운주오션 두 마리가 먼저 선두권에 나서고 오 번 스톰 트윈은 속도를 조절하면서 바깥쪽 삼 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.
그 뒤쪽으로 구 번 디 러블리 퀸과 외곽의 십 번 한라누리가 한가운데 십일 번 청호보스와 함께 중간 그룹을 형성해 가기 시작합니다. 십이 번 서기 포인트는 선두그룹 뒤쪽 칠 위권에 자리 잡았습니다. 하위권에는 이 번 라운드 파이팅과 육 번 대호전설, 칠 번 청마황후, 가장 뒤쪽으로 일 번 동부월드와 팔 번 럭키브레이크 뒤쫓으면서 삼 코너 빠져나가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드는 시점입니다. 삼 번 운주오션과 사 번 로드투브이 두 마리의 반마신차 목자접전 계속되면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일 마신 뒤에서 삼 위권 달리는 구 번 디 러블리 퀸과 십일 번 청호보스, 외곽의 오 번 스톰 트윈 뒤쫓으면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삼 번 운주오션이 간격을 벌리기 시작했습니다. 일 마신차 달아나기 시작하는 삼 번 운주오션, 바깥쪽 사 번 로드투브이가 이 위 자리를 지켜내고 있습니다. 한가운데 구 번 디 러블리 퀸이 아직까지는 삼 위권, 십일 번 청호보스와 함께 바깥쪽에서 삼, 사 선을 형성해갑니다. 이제 선두가 위태로운 운주오션, 바깥쪽 역전에 성공하고 있는 로드투브이입니다. 이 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로드투브이, 사 번 로드투브이와 안쪽 이 위 삼 번 운주오션과 바깥쪽 십일 번 청호보스입니다. 사 번, 삼 번, 십일 번, 사 번, 십일 번, 삼 번. 사 번 로드투브이를 앞세우고 이 위권이 접전이었습니다. 십일 번 청호보스와 삼 번 운주오션 두 마리가 팽팽하게 안쪽과 바깥쪽에서 대등한 대결을 벌이면서 사 번 로드투브이의 뒤를 따랐습니다. 이 등급 천이백 미터 승부입니다. 부산 경남 육 경주 바깥쪽 팔 번 닥터 패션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안쪽에서는 이 번 부산항 갈매기와 삼 번 퀸 오브 더 월드가 치고 나오면서 팔 번 닥터 패션과 함께 선두그룹을 형성합니다. 구 번 온누리 질주가 바깥쪽에서 사 위, 사 번 카피대시 오 위, 중하위권에는 일 번 리턴 오브 섭서디와 오 번 해피피버, 칠 번 톱데이가 하위권을 형성하면서 삼 코너 중반을 다가서고 있습니다. 팔 번 닥터 패션 이마신차 우세로 경주 빠르게 이끌면서 단독 선두입니다. 이 위권 이 번 부산항 갈매기와 삼 번 퀸 오브 더 월드 두 마리가 팽팽한 이 위 접전을 벌이고 있고, 다시 이마신 뒤에서 구 번 온누리 질주가 단독 사 위, 오 위는 일 번 리턴 오브 섭서디와 사 번 카피대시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팔 번 닥터 패션 직선주로에서도 일 마신차 우세를 지켜갑니다. 바깥쪽 이 번 부산항 갈매기의 걸음이 좋습니다. 팔 번, 이 번 두 마리의 격차가 반마신차까지 좁혀지고 있고, 안쪽에서는 구 번 온누리 질주와 삼 번 퀸 오브 더 월드가 추입해나가고 있습니다. 격차가 조금씩 좁혀집니다. 팔 번 닥터 패션 반마신차 우세 바깥쪽 계속해서 도전하는 이 번 부산항 갈매기, 안쪽에 삼 번 퀸 오브 더 월드 세 마리 싸움에서 바깥쪽 이 번 부산항 갈매기가 선두자리를 뺏어냈습니다. 이 번 부산항 갈매기와 안쪽 팔 번 삼 번, 이 번 팔 번 삼 번, 이 번 부산항 갈매기 최시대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. 주파 기록 일 분 십이 초 일이었습니다. 빠른 기록이 나왔습니다. 이 번 부산항 갈매기가 결국은 팔 번 닥터 패션을 따라잡고 바깥쪽에서